안녕하세요, 심바입니다. 오늘은 어비스 아티펙트 공명쟁 이걸 보여드리려고 음성이 없는 자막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많은 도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구나. 6시구나.
콩아저씨 2분.
전투 강화 주문서도 빠세요. 좋습니다. 아주.
있다. 어, 왼쪽에 뭐 있나? 왔나?
왼쪽 왔다. 왼쪽 형님 왔다.
상급병.
아, 왼쪽. 아, 뒤치기. 잠깐만.
아, 많다.
뒤치기, 뒤치기.
아, 맞네.
하늘 위에 있는 것 같은데?
들어와, 새끼들아. 들어와. 바람의 정령 어서 오고. 나옵니다. 곧.
저는 보일러 대신 컴퓨터를 킵니다.
하고 5초, 5초 걸리거든요. 나온데.
사급병 어서 오고.
제발, 제발.
사각형
바로 시에, 바로 시에.
오케이, 바로, 바로.
거의 먹었어요.
오, 우와, 너무 아파.
와, 천적 엄청 많다.
와.
와.
달려. 무리에 포함돼서 달려.
세 개 먹어보자.
누가 때린다. 성부장관님 죽으셨어.
어, 죽었어. 제발.
유황.
유황,
샤. 바로 유황.
유황고.
좀만 힘을 내, 까마귀.
야, 이것만 한번 해보자. 세 개 좀 먹어보자.
갑니다. 다 왔습니다.
바로, 바로 덮치면 되겠다, 이거.
아이. 제발, 제발,
버프 들어갔고, 한 파티.
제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음 공운장 2개 들어왔는데.
아, 난 안 들어왔어.
청어포랑.
와, 다 먹었다.
잘 확인해 보세요.
인벤으로 바로 들어와요?
네, 인벤으로 바로 들어와요.
어, 나도 됐네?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네, 인벤 확인해 보시면 들어왔을 거예요. 이거 시스템.
은공은 3개 됐어.
하나 먹었어요.
이게 그럼 파티 기준도 아닌가 본데요? 개인 기준인가 본데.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